그러면 백스윙 해서 발바닥의 무게를 느끼는 지점?
음.
그, 그게 어디가 되어야지 딱 맞는 거야?
실상은 이거는 어떻게 보면 살짝 더 공식 같은 질문일 수도 있는데, 여기서 백 이거여야 돼.
정면에서 한번 보여주세요.
여기다 치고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이렇게
약간 측면에서도 한번 보여주세요.
얘가 앞, 얘가 뒤.
측면.
음. 이 느낌이야. 앞뒤를 생각하자면 왼발이 앞꿈치고 오른발이 뒤꿈치야. 걸리는 지점이.
뒤꿈치, 지금 그런, 아니, 그런 포지션, 그 포지션이 나와야 된다고요?
아니, 발이 느껴지는 감정이.
아, 느꼈는데 발꿈치를 떼고 있으니까 헷갈리네.
<laughs> 그러니까 지금 내가 이렇게 하잖아. 지금 내 느낌엔 이게 이렇게 까딱까딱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이렇게 까딱까딱 할 수 있을 것 같거든.
네. 어,
근데 만약에 백스윙을 이렇게 해버린 사람이야.
음, 네.
그러면 지금 보면은 얘는 들렸을지 몰라도 여기는 난 더 뒤에 있는 느낌이거든.
아, 그럼 까딱까딱으로 체크해보면 되겠다.
음, 깔딱깔딱으로 체크해보면 되지. 백스윙에서 딱, 딱, 딱 칠 수 있게.
그걸 할 수 있는지 없는지, 오케이.
그러니까 반대잖아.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이렇게 했어.
음,
그러면 이 느낌, 이 느낌이라고 쳐.
어.
그럼 다운스윙은 이렇게 하잖아. 다 하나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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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가지고 장타들이 다운스윙 할 때 그쪽 뒤꿈치를 이용해갖고 확 밟는 건가?
그럼 얘는 뒤고 얘는 앞이잖아. 앞, 뒤 이거잖아. 그렇지. 그래서 실상 정확히 뭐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 예전에 되게 그 정말 예전 사람들은 다 하나같이 이런 식으로 쳤어.
음. 아,
Heel up, heel down으로 쳤거든.
아,
근데 로리 맥길로이도 드라이버 칠 때는 힐 살짝 들려.
아,
근데 이제 비디오 분석 장비 막 나오고 시작하면서 뭐 타이거 우즈 같이 말도 안 되는 몸을 갖고 있는 사람 나오기 시작하면서 굳이 이거 힐을 안 띄어도 회전을 되게 많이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막 튀어나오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그게 또 멋스럽지도 않고 하니까 heel up하는 이걸 그렇게 많이 강조를 안 하는 거지.
음, 음, 음. <laughs> 멋스럽다. 네, 멋 없어요.
멋 없어 보이니까.
네.
근데 실상 뭐 드릴 시킬 때도 마찬가지고 앞뒤를 제일 잘 느끼려면 백, 밟고 다운, 백, 밟고 다운, 백, 밟고 다운. 이 느낌이 제일 쉬운 거야.
그러면은 이제 왼발이 밟혀 있는 상태에서 다운스윙 때 왼발을 더 밟으면 되는 거죠.
왼발 앞꿈치에서 뒤꿈치를 잘 이동시켜야지.
어?
예, 앞꿈치에서 밟을 때 아, 앞꿈치가 아니잖아.
네, 네,
백, 슬라이드. 그럼 앞꿈치지.
네.
그 다음에 뒤로 빼려면 되게 어렵거든.
어, 어.
실상은
그 올바로 된 거.
<clears throat> Back, easy.
어, 정면에서 한번 보여주세요.
Back, back, easy. 바로.
오, 그러면은 오른발도 한 번만 다시 보여주세요. 오른발. 오른발.
백, 이지.
어, 정, 정면, 정면, 정면.
과장하자면
오른발 정면. 오, 이번에 하체 모션 완전 어, 너무 너무 잘해. 맞죠?
음.
챔프가 따로 없네 이거.
펴져서 이렇게 좀 올라가는 느낌. 어.
빡!
어.
빡!
어.
<laughs> 이러, 근데 얘가 이렇게 하면은 얘가 뒤로 이 안쪽으로 해갖고 이렇게 말들이 이렇게 할 때
어. 그것도 옛날 영상 찾아봐봐. 거기다 뭐 깔아놓고 뭐 했었지? 지금 와가지고 새로운 것처럼 자꾸 얘기하지 말고.
<laughs>
어. 어. 어.
요 느낌 살려가지고.
그래서 실상은 발이 그 느낌을 받는 게 제일 좋아. 발은 되게 잘했어. 그렇지. 잘했네.